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안드로이드 A200 사용설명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드릴 내용은 설정 메뉴 소개입니다. 여기 메뉴에 들어가서 나오는 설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반 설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안드로이드 포엑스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설정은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일반 설정과 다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시스템에 대한 것이고요. 보통 우리가 설정에서 변경해야 되는 부분들은 안드로이드 포엑스 설정에 들어가면 있습니다. 여기 이 시작 앱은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을 시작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앱을 선택을 하는 것인데요. 이걸 누르고 넷플릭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이 켜지면서 넷플릭스가 자동으로 같이 켜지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을 티맵 때문에 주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 티맵을 눌러주시면 되고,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을 켜자마자 음악을 듣고 싶다고 한다면 음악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 오토 자동 실행이 있는데요. 시동을 걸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자동 실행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에 연결된 상태에서 무조건 자동 실행이 되도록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켜두시길 권장드립니다. 다만 지금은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재부팅을 하지 않겠습니다. 핸즈프리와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에 대해 설명드리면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을 차량에 연결하면 스마트폰 핸즈프리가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핸즈프리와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 설정에 들어가서 연결을 하면 핸즈프리가 되도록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서 재생되는 음악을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을 통해서 듣기 위해서라면 꼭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스마트폰과 연결하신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사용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상도 선택이 있지만 지금은 클릭을 해보시면 지원 예정 기능이라고 뜹니다. 하지만 해상도는 자동으로 설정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면 크기 자동 조절은 화면의 비율이 좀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기능이고요. 다음으로 외장 지피에스 사용하기가 있습니다. 만약 차량에서 지피에스 신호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외장 지피에스를 별도로 구매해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때 외장 지피에스를 연결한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원 꺼짐 설정이 있는데요. 전원 꺼짐 설정을 눌러보시면 차량 시동 오프 후 몇 시간 이후에 꺼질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방전의 위험을 생각한다면 이거는 켜둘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건 블루투스 핸즈프리 연결 방법에 대한 안내고요. 에스디카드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실제로는 오티에이, 무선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기능은 써본 적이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 전환에 대해서는 우측 상단의 링크에 있는 영상에 삼 분부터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비게이션 활성화 버튼이 있는데요.
자, 이 파란색 동그라미가 내비게이션 활성화 버튼입니다. 일반 내비게이션 바는 이렇게 숨겨지도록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내비게이션 바가 나오는 형태입니다. 만약에 활성화 버튼을 클릭을 해제하게 되면 아까와 같은 내비게이션 활성화 버튼이 사라지게 되죠. 내비게이션 활성화 버튼을 없애게 된다면 내비게이션 바를 띄우기 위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줘야 되는데 내비게이션 바 활성화 버튼이 있게 되면 터치 한 번으로 가능하다는 거죠. 다음으로 최근 사용의 빠른 실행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체크를 하게 되면 이전 주행에서 마지막에 사용 중이던 앱을 선택하면 빠르게 실행됩니다. 그리고 홈 스크린 시계 표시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아까 바탕화면에 있던 시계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시계가 없어지고 다시 설정에 들어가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시계가 생기는 겁니다. 티맵 복구는 카카오 내비나 네이버 지도를 통한 내비게이션 어플 등 다른 내비 앱은 정상 작동되는데 만약 티맵만 작동이 되지 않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순정 라디오와 지도를 동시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 와이드 엘시디 유튜브 전체 화면 사용을 하게 되면 유튜브가 전체 화면으로 나오도록 됩니다. 그리고 태블릿 모드가 있는데요. 이 태블릿 모드를 하게 되면 화면이 전체적으로 글자 폰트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작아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유튜브 같은 걸 볼 때 쇼츠 같은 것들도 일부가 잘리기도 하는데 태블릿 모드를 하게 되면 유튜브 쇼츠도 잘리지 않게 볼 수가 있고 그냥 단순히 태블릿 피씨가 완전히 여기 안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처럼 보여주게 되는 모드입니다. 태블릿 모드에 대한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영상 싱크 조절 같은 경우에는 일부 동영상 앱에서 싱크가 맞지 않을 때 시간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의 설정 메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삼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